대선과 총선과 지방선거에서 전자개표기를 왜 쓰나? 원론적인 문제죠. 왜 쓰느냐? 저 편리하기를 한가? 정확하기를 한가? 신속한가? 저렴한가? 우리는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편리하든지 정확하든지 신속하든지 저렴하든지 하나라도 된다면 쓰, 그나마 쓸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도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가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첫째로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티엠기 왜 쓰나? 네, 누군가 묻는다면 이 논리를 이야기를 하시라고요. 에이티엠기 왜 쓰나? 너무나 명백하잖아요. 에이티엠기를 우리가 왜 씁니까? 돈을 이번 추석 연휴 때 은행은 놀잖아요. 그죠? 은행이 쉬는데 그래도 돈을 출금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잖아요. 왜? 에이티엠기가 있으니까. 이런 현금 자동 입출금가 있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습니다. 예, 에이티엠기를 왜 쓰는가요? 첫째, 편리하기 때문이죠. 편리하니까. 빈번한 입출금 업무 위해서 은행 갈 필요가 없잖아요. 편의점이나 주요 길목마다 설치된 에이티엠기에서 얼마든지 단말기를, 단말기에서 입출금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이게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신속하기 때문입니다. 빠르잖아요. 은행 가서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은행원한테 통장 주고 받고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단말기에서 간단한 절차로 입출금 업무가 가능하잖아요. 입금도 가능하고 출금도 가능하고. 셋째로는 정확하잖아요. 에이티엠기 출금하는데 막 뒤죽박죽 돼서 나오는 거 봤습니까? 예? 뭐 오만 원짜리 몇 장, 만 원짜리 몇 장 해주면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게 정확하지 않으면 금융 대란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에이티엠기는 대한 신뢰가 굉장히 높습니다, 국민들이. 넷째로는 비용이 절감되잖아요. 전국에 깔려있는 에이티엠기 때문에 은행에 가서 창구에 번잡하지도 않고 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편리하다, 신속하다, 정확하다, 비용을 절감해준다는 장점 때문에 우리는 에이티엠기를 씁니다. 편리하기 때문이죠. 신속하기 때문이고 정확하기 때문에, 그리고 비용 절감 때문에 우리는 에이티엠기를 사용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러면 전자개표기를 왜 쓰나? 전자개표기가 편리한가? 정확한가? 신속한가? 저렴한가? 따져보자는 거예요. 아니란 얘기입니다. 네? 편리합니까? 만 사천사백육십사 곳 투표를 했는데 그것을 개표소로 이동해요. 이번 보궐선거에서 십일월 육일, 십일월 칠일 이틀 동안 강서구에서 예, 사전선거를 하게 되는데, 그죠? 그 사전선거 한 걸 전부 다 모아놨다가 투표 당일날 또 백삼십일 곳에서 투표를 해요. 그리고 개표하는 곳으로 이동하겠죠. 왜 이동합니까? 그 자리에서 개표하면 되는데, 그 자리에서 개표해도 전국이 한 시간, 두 시간 대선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어? 근데 이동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잖아요. 편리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죠? 프랑스, 독일은 투표함 이동하면 불법입니다.
프랑스에서 부정 시비를 차단하기 위해서 투, 투명한 투표함을 사용합니다. 이동하면 불법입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개표를 한다고요. 그죠? 그럼 편리하잖아요. 그리고 바로 거기에서 현장에서 바로 결과가 나오니까, 결과가 나온 거 취합하는 건 뭐가 어렵습니까? 핸드폰으로 입력하면 되는데. 그죠? 예. 그래서 만 사천사백육십사 곳에서 투표소 현장 만약 수개표를 한다고 하면, 한다고 하면 만 사천사백육십사 곳에서, 이거 지난 대선 이야기입니다. 대선. 삼천오백만 명이 만 사천사백육십사 투표소 하면 평균 이천 몇백 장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평균 해봤자 이천 몇백 장. 삼천 장이라고 칩시다. 저 사진 그림처럼 열 명이 앉아서 분류를 하면 일 인당 삼백 장. 일 인당 삼백 명, 삼백만 원, 삼백만 원. 그죠? 삼백 장의 돈이 이렇게 뭐 만 원권, 오만 원권이 섞여 있다면 만 원권과 오만 원권을 분류하는 작업. 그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를 굳이 이동을 해서 기계에다 물린다? 그게 어떻게 편리합니까? 편리하지도 않죠. 신속합니까? 신속하지도 않잖아요. 이 기계로 해서 나 기계로 빨리 헤아리기 때문에 신속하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이 기계에다가 갖다가 물리기 전까지 이동하고 차로 이동하고 오른쪽 끝에 있는 저 미분류표 쪽으로, 미분류 쪽으로 무엇이 토출되어 나오도록 만들 목적으로 전자개표기를 쓰는 거 아니면 전혀 신속하지도 않습니다. 왜 저게 신속하면 새벽까지 돌립니까? 새벽까지 예사로 돌리잖아요. 그죠? 신속하지도 않습니다. 예, 새벽까지 기계 돌리는 거 예사지 않습니까? 투표한 곳에서 개표하면 그대로 바로 끝납니다. 양쪽에서 합의를 보고 어 제대로 분류했네. 그러면은 누구 몇 표, 누구 몇 표 하면 끝나는 거예요. 한두 시간이면 끝난단 말이죠. 신속하지도 않습니다. 그죠? 투표소 수개표하면 일 인당, 일 인당 삼백 장 분류하면 된, 된다는 얘기입니다. 씨씨티비 옆에 두고 핸드폰으로 찍고 하면서 현장에서 감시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 정확합니까? 정확해서 창원 오창구 지난 대선 때 미분류표가 팔십 퍼센트나 튀어나왔습니까? 그렇게 나오도록 세팅이 된 거죠. 세팅 에러죠. 팔 퍼센트 입력하는 걸 팔십 퍼센트 입력했나? 그게 합리적 의심이잖아요. 왜? 기계는 거짓말 안 하잖아요. 특히나 컴퓨터 프로그램은 프로그래밍대로 된 대로 나오잖아요. 정확하지도 않더란 말이죠. 정확하지도 않아. 멀쩡한 표들이 미분류표로 막 달려가더란 말이죠. 멀쩡한 표가 미분류표로 다 달려갔으니 팔십 점 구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 그죠? 저렴합니까? 이거 전국에 수천 대 깔아야 되는데 이게 저렴하냐고요. 돈이 얼만데.
편리하지도 않고 신속하지도 않고 정확하지도 않고 비용 절감도 되지 않는데 이거를 왜 쓰냐 이 말이에요. 왜 쓰냐고. 미분류표를 만들기 위해서죠. 이렇게 특정 후보의 정상표를 미분류표로 대량 토출시키기 위해서 미분류표, 이 전자개표기를 사용하고 있다. 이것을 특정한 영역으로 가져가서 임의로 분류하기 위해서 전자개표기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특정 후보의 정상표를 미분류표로 토출하기 위한 목적, 또 특정 조건의 정상표를 미분류표로 대량 토출하기 위한 목적. 저거는 어 이거 이게 무슨 무슨 영상이지 생각하실 분 계실 거예요. 오른쪽에는 정상적으로 분류된 표고 왼쪽에 저렇게 도장 인주가 보이는 곳은 잘못되었다고 분류되어 나오는 소위 말하는 미분류표입니다. 저거 원리는 이거예요. A 섹션은 제대로 분류된 것, B 섹션은 제대로 분류되지 않은 것. 그 차이가 뭘까요? 가만히 놓고 보십시오. A에는 인쇄된 게 없죠. B에는 인쇄된 게 있죠. A는 후보별로 분류가 완료된 겁니다. 그런데 B는 용지가 뒤집어졌을 경우에 용지가 잘못되어서 용지를 컴퓨터에 물리한데 이 전자개표기에 물릴 때 용지가 뒤집어지거나 하면은 저렇게 미분류표로 분류되어 나온 거죠. 마치 그게 정상인 것처럼 보이죠. 용지를 실수할 수 있잖아요. 막 쏟아져 있는 거를 모아서 이렇게 분류해서 전자개표기 물리기 직전까지 모을 때에 용지가 뒤집어질 수 있잖아요. 마치 실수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양이 많다면, 그리고 그걸 의도적으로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류표로 쌓여서 그 쌓인 미분류표를 심사집계부 엉뚱한 데로 가서 임의로 분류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렇게 한다고 하면 그것은 뭡니까? 범죄죠. 범죄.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어, 그럼 처음에 분류하는 사람, 처음에 이거 어? 흩어져 있는 표들을 모아서 전자개표기에 물리기 전에 주는 사람이 제대로 하면 될 터인데, 제대로 안 하면 저런 식으로 분류되어서 나오게 되면 그 자리에서 바로 공개하면 문제가 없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공개한다면 문제가 없지만, 그렇지 않고 어디론가 가져가서 분류를 한다 그러면 그렇게 분류할 목적으로 저렇게 대량 토출시키고 있다고 말해도 할 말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달라는 겁니까? 저거를 전량 전수조사 하자고 요구하는 거예요. 계속 이야기하지만 전수조사 하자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예. 저런 형태로 이제 만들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심사집계부 투표지를 분류하고 난 이후에 발생하는 미분류표들을 저렇게 심사집계부로 가지고 가서 분류하는 것 자체가 문제다. 예, 이곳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데 그 사이에 이미 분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당락이 결정되더라는 거예요. 자, 미분류표 전국 일 위. 요 지금 영상들은, 지금 보셨던 이 영상들은 요거는 뭐 서, 서울특별시 교육감 선거 때고, 이거는 정몽준, 박근순 나온 거 보니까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때 자료인데, 어? 그럼 지난 대선, 작년에 했던 대선에는 영상 없습니까? 아직 이 영상 나온 거 없습니다. 영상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좋은데 아직 이 영상은 없지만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확보한 자료가 있습니다. 미분류표 전국 일 위 창원시 의창구 봉림동 제오 투표소의 팔십 점 구 퍼센트, 천구백이 명이 투표를 했는데 천오백삼십팔 장이 미분류표로 나온 거예요. 그게 이 자료에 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이 자료가 없어요. 없다 그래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중앙선관위에서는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정보공개 청구로 저거를 전량 다 입수를 한 겁니다. 전량 다 입수를 해서 들여다봤더니 뭐야? 천구백이 명이 투표를 했는데 천오백삼십팔 장이 미분류표로 나왔다고? 이 기계를 도대체 어떻게 쓴 거야? 왜 쓰는 거야? 이런 기계를, 아니 이게 왜 뉴스로도 안 나오는 거야? 왜 나만 이거 가지고 떠들고 있냐고요? 응? 이러면은 기계를 쓰면 안 되지. 안 된다고 얘기를 해야죠. 이 기계로 바로 이번 주 시월 육일, 시월 칠일 이틀 동안 사전투표를 하고요. 다음 주 시월 십일일 날 강서 보궐선거를 한단 말입니다. 내년 총선도 그대로 쓸 거란 말입니다. 그 사이에 변화가 없다면. 이런 기계 왜, 왜 쓰냐고. 이런 기계 쓰면 안 되는데. 전국 일 위 창원 오창구 봉림호 투표 팔십 점 구 퍼센트, 전국 이 위 서울 금천구 시흥이동 제일 투표소 칠십이 점 칠 퍼센트, 구백칠십육 명 중에 칠백십 장이, 칠백십 장이 미분류표로 막 토출된 것. 전국 일 위, 전국 이 위. 자, 이거를 왜 제가 지금 이 전국 일 위, 전국 이 위 데이터를 지금 보여주느냐. 저 데이터를 또 합리적으로 분류를 하면 그 안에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지금 이 내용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죠? 우리 가족 여러분 많이 아시잖아요. 전국 일 위, 지난 대선 때 전국 일 위가 창원 의창구에서 팔십 점 구 퍼센트가 나왔고 전국 이 위가 서울 금천구에서 칠십이 점 칠 퍼센트가 나왔다는 사실은 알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서 속살이 나옵니다. 어떤 속살일까요?